아, 그런 거 없어요. 최악이 없어요. 근데 사주팔자는요, 좋고 나쁨은 없어. 여기서 누구 비하하는 건 아닙니다. 우리들이 쉽게 말하는 의사, 판사, 검사, 대통령, 국회의원, 사자 들어가는 교사, 경찰, 군인, 무슨 이런 분들 있죠. 대기업, 공기업 이런 분들이 사주가 좋아서 자기들이 이거 된지 아시죠? 천만의 콩딱지입니다. 그분들 사주를 한번 봐보세요. 어쩐가. Solid 사주예요. Solid 사주. 그런 사람들이 한 가닥을 한다니까요. 우리가 명리에서 사주 좋다는 거는 뭐냐면 목화토금수가 5개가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무난한 가정에서 태어나서 무난하게 학교 생활하고 무난하게 취직해서 무난하게 돈 받고 무난하게 하늘나라 가는 게 사주가 좋은 거예요. 이렇게 살고 싶어요? 제일 현명한 사람들이 사주대로 살아간다야. 교도관이라든가 미용사라든가 그 다음에 경찰이라든가 의사라든가 보면 이렇게 형살이 이렇게 깔려 있듯이 이 형은 틀어진 걸 고치는 걸 형이라 그래요. 그래서 그런데 직업에 업상을 하신 분들은 그냥 탄탄대로 평평 그냥 편안하게 갈 것이고, 형살을 깔았는데 그냥 내가 그냥 평범하게 그냥 회사 생활을 한다 그러면 좀 인생이 굴곡진 인생을 좀 살 것이고 그런 거지, 사주가 좋고 나쁘면 절대 없습니다. 아무리 사주가 좋고 나쁨 따라서 대운이 좋게 흘러가고 운기가 좋게 흘러가도 내 자신이 이 부정적인 생각이 차 있잖아요. 그러면 그 운기가 받아주지를 못해요. 내가 항상 저한테 이 사주 상담을 하신 분들은 내가 정말 입 아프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항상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세요. 항상 좋은 생각을 많이 가지세요. 그러면 음기가 침투를 못할 뿐더러 안에 있는 음기가 다 나가는 거예요. 양기가 이기게 돼 있어요. 올해 시험운이 좋아. 시험운이 좋은데, 아, 나는 떨어질 거야. 아, 씨, 내가 그러면 그랬지. 내가 뭐 이거 합격하겠어. 이러면 떨어집니다. 시험운이 좋아도. 근데 시험운이 나빠도요, 내 나름대로 너무 열심히 했어. 100% 붙을 거야. 붙어버립니다. 그게 말이 씨가 되는 거고, 그 마음의 씨가 나의 음기를 또 죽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라. 물론 살다 보면 긍정적인 생각을 갖기가 힘들어요. 하지만은 해라. 하다못해 우리 관상가TV 2시간, 우리 줌에서 7시간, 8시간 방송할 때만이라도 긍정적인 생각을 가져라. 그러면 좋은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죠? 이쁘죠? 역시 예술적인 언니야. 저희가 직접 디자인을 한 거고 제가 직접 쓴 거를 본 띄운 거예요, 언니들. 이쁘죠? 이게 사랑. 이 질도 이게 완전 달라. 재질 우리는 확실하게 좋은 것들로만 이렇게 판매를 하기 때문에.